예, 다음 차량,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인데요. 역시 가성비 상당히 좋은 차량이거든요. 오늘 코란도투리스모 두 대가 나왔는데 연식이 좀 좋은, 그런 차량입니다. 일단 제원부터 한번 살펴보면은요. 2018년 2월에 등록한 코란도투리스모 TX 4륜 9인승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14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. 공인연비 10.1km 나오는 경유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이제 트렁크 lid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성능은 키로수는 있지만 올영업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. 오늘 방송가는 1,130만 원이고요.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 가격이 3천만 원 초반대니까 거의 한 1,900 정도 감가가 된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. 벤츠 7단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쌍용차 보통 이제 미션 쪽을 많이들 걱정들 하시는데 이 차량은 벤츠 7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미션 쪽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아까 그 차량과 마찬가지로 9인승이니까 고속도로 전용 차선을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역시 뭐 캠핑 같은 데 갔을 때 진흙길이나 이런 거 충분히 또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오늘 방송가 1,130만 원이고요. 일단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부 헤드램프 부분 역시 깨지거나 금간 거 전혀 없고요. 범퍼 상하단 깨끗합니다. 후드 쪽 보시면 붓터치가 거의 없는데 하나 정도 깨끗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고요. 휀다 쪽 보시면 휀다 쪽도 깨끗합니다. 근데 타이어가 좀 아쉽게 많이 안 남아요. 타이어는 한 30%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. 휠 데미지는 거의 없습니다. 사이드 미러 역시 깨진 거 없고요. 이 차량 보통 이제 카니발들이랑 많이 비교를 하는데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에요. 카니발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 정도면은 한 600 이상은 더 비싸니까 그런 것도 참조해 주시고요. 일단 크롬으로 이렇게 살짝 문, 문제도 커버를 씌워놨고, 이렇게 보시면 일단 가죽 시트가 상당히 그래도 튼튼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가죽 시트 질감 좋고요. 전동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접이식 백밀러, 그리고 사륜이 상시 사륜이 아니고 이렇게 버튼으로 눌러서 사륜을 작동하시면 되고요. 예, 사이드 발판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뒤쪽 문 역시 깨끗합니다. 뒤쪽도 깨끗하고 보시면 상당히 공간이 넓습니다. 지금 레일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이렇게 딱 타시면 상당히 공간이 많이 남아요. 많이 남아 있고, 이게 2인승, 2인승, 여기가 이제 3인승인데 이렇게 들어가기 상당히 용이합니다. 이게 뭐 이렇게 11인승처럼 이게 의자가 또 하나 있는 게 보조 의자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왔다 갔다 하기가 상당히 편한 그런 차량입니다. 그리고 시트 상태 역시 깨끗하고 공간 상당히 넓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주유구 쪽 휀다 역시 깨끗합니다. 뒷타이어는 한 40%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. 휠 데미지는 역시 거의 없고요. 뒤쪽에 와서 3구짜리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. 시트 이렇게 이제 이렇게 3열까지 쓰시고, 여기는 보통 이제 검사를 받아야 되니까 이게 일단 올려놓으셨는데 보통 탈거해서 쓰시더라고요. 이게 짐 같은 거 많이 실으시고, 그리고 짐 또 많이 실으셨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이런 데는 조금 이렇게 그래 좀 스크래치가 살짝 뒤쪽 판은 앞에는 괜찮은데 깨끗한데 요 뒷판은 조금씩 이렇게 스크래치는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. 트렁크 lid 요거 하나만 이렇게 보통 이런 차들이 이렇게 올릴 때 이렇게 어디가 부딪혀서 뭐 꺾이거나 뭐 이런 상태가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고가 이제 사고는 아니고 이렇게 교환을 한 것 같습니다. 후미등 역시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. 전체적인 도장 상태는 상당히 깨끗해요. 지금 보시면 그리고 여기 투리스모 로고가 딱 붙어 있고, 휠 데미지 역시 없습니다. 없고 조수석문, 조수석 앞문도 깨끗하고요. 펜더 쪽도 깨끗합니다. 이렇게 보고 안에 앉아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일단 스마트 키는 두 개가 있고요. 버튼 시동, 지금 키로수는 정확히 14만 2,773km 정도 주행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블랙박스는 지금 선을 빼놨는데 two 채널로 이렇게 지원되고요. 그리고 MP3 블루투스 기능 지원되는 올인원으로 해서 이렇게 내비가 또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오토 에어컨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리어 <clears throat> 이쪽 뒤쪽에 또 이제 에어컨 조절하는 다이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열선 시트가 운전석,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. 통풍 시트까지 조수석과 같이 운전석까지 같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에어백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대시보드 쪽도 깨끗하고요. 그래도 키로수는 좀 있지만 이게 관리 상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전동 시트 역시 잘 움직이고요. 4륜 구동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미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튕기는 거 거의 없어요. 이거 미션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R 넣었을 때 후방 잘 비춰지고요. 미션 튀기는 거 거의 없습니다. 밟아보고 싶은데 아직 실내라 그건 좀 그런 것 같고요. 여기 열선 핸들 이렇게 있고요. 오디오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2018년 2월에 등록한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인데요. 카니발과 종종 비연이 되는, 예, 그런 차량입니다. 근데 이제 9인승에다가 뭐 버스 전용선도 이용할 수 있고, 만약에 이 정도 연식의 카니발이면 통풍 시트도 이제 프리스티지 정도 등급에만 있는 거고, 이 차량은 이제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세이브적인 면에서 상당히 그래도 많이 이렇게 감가가 된 차량이니까 오늘 방송가 1130만 원, 예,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은 또 이제 선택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마치고요. 다음 차량, 예, 로드모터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